팔 회 박민우의 이 점 홈런으로 추격했지만 경기를 뒤집지는 못했습니다. 이어지는 주말 삼 연전 두 번째 경기, 맨쉽이 백정현과 십이 일 만에 선발 재대결을 펼칩니다. 우리 다이노스 선발 투수 맨쉽은 이번 시즌 열한 경기에서 구 승 일 패, 평균 자책점 이 점 이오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최근 등판이었던 칠월 삼십일 수원 케이티전에서는 지난 사월 이십오일 마산 케이티전 이후 구십칠 일 만에 백구 이상을 소화했는데요. 시즌 여덟 번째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하며 시즌 구 승째를 추가했습니다. 삼성을 상대로는 지난 칠월 이십오일 대구 경기에서 육 이닝 삼 실점 호투했지만 타선의 지원을 받지 못하며 시즌 첫 패전을 기록했는데요. 당시 이승엽, 박해민이 멀티히트를 때려내며 맨쉽을 잘 공략했습니다. 하지만 앞선 맞대결과 달리 안방 마운드에 오른다는 점은 긍정적인데요. 맨쉽은 안방에서 영 점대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며 압도적인 투구를 펼쳤습니다. 삼성 선발 백정현은 이번 시즌 선발 열 경기를 포함한 스물일곱 경기에서 육 승 이 패 이 홀드, 평균 자책점 사 점 일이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우리 다이노스를 상대로는 네 경기에서 이 승 일 홀드, 평균 자책점 영 점 육팔로 강했는데요. 특히 선발로 등판했던 칠월 이십오일 대구 경기에서는 칠 이닝을 여덟 개의 탈삼진 일 실점으로 막아내며 위력적인 투구를 펼쳤습니다. 하지만 최근 등판이었던 지난 칠월 삼십일 고척 넥센전에서는 삼 구와 삼분의 이 이닝 구 피안타 사 실점으로 시즌 두 번째 패전을 기록했는데요. 일 회에만 사 실점하며 경기를 어렵게 풀어갔습니다. 한편 백정현이 원정 경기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점은 주목할 부분인데요. 왼손 투수임에도 왼손 타자에게 약했다는 점 또한 또 하나의 관전 포인트입니다. 민트 페스티벌로 치르는 홈 육 연전 경기, 오늘부터는 선수단 또한 민트 유니폼을 입고 경기에 나섭니다. 청량한 민트빛처럼 홈팬들을 시원하게 만들어줄 멋진 플레이 보여주길 바라겠습니다. 오늘 저녁 여섯 시 우리 NC 다이노스와 삼성 라이온즈의 시즌 십일 차전 경기가 펼쳐집니다.